다음 동작은 복식호흡입니다. 배를 이용해서 호흡하시는 거예요. 쉽게 할수록 누워줄게요. 자, 손과 발을 편하게 열어주시고요. 아랫배 위주로 움직이며 마시고 내쉬고 여러분의 배가 풍선이고 코와 입이 풍선 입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코로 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르고요. 입으로 내쉴 때 배가 쏙 들어갑니다. 마시고 배 나오죠? 내쉬고 셋, 넷. 이렇게 누운 자세는 송장 자세라고 하는데요. 몸과 마음이 가장 편한 상태에서 생명이 연장되는 어머니 뱃속에서 하셨던 복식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흉곽이 벌어지지 않도록 평소에 하셨던 가슴으로 흉식호흡이 아닌 배로 하는 거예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연습하시면 무조건 됩니다. 편안하게. 이번에는 내쉬는 호흡에 배가 안으로 들어가는 걸 짧게 10번 할게요. 후, 후, 둘, 셋, 넷, 짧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휴식할게요. 이번에는 코로 마시는 호흡에 배가 더 나올게요. 습, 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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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배 위에 공이 있으면 튕겨져 나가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던 동작이에요. 굉장히 힘든 동작이었고요. 자, 천천히 일어납니다. 앉아서도 연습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잘하셨어요. 지금 여러분의 생명이 연장되고 있어요.